안녕하세요. 캠핑바리스타입니다. 밭, 정원, 주말농장 등 농작물을 가꾸고 수확하시는 분 많으시죠? 가족들과 열심히 땀 흘리며 애써 힘들게 가꾼 소중한 농작물, 수확도 하기 전에 두더지, 설치류 등으로 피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소중한 농작물을 방해꾼들로부터 지킬 수 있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고추, 오이, 가지, 상추, 토마토, 옥수수, 호박, 고구마, 감자, 땅콩 등 잘 크고 수확도 은근 잘 돼서 먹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는데요. 두더지, 설치류 등으로 피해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아마존에서 퇴치기 부분 판매 일 위한 제품으로 기존 퇴치기들 단점을 보완한 두더지들이 무서워하는 두장군 나선형 두더지 퇴치기입니다. 두장군 두더지 퇴치기는 땅에 꽂아두면 두더지, 설치류, 뱀 등이 진동과 초음파로 접근을 차단시켜 농작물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나선형 디자인의 두장군 두더지 퇴치기는 태양광 패널이 적용되어서 배터리 걱정 없이 햇빛으로 충전해 쥐야간 빈틈없이 농작물을 지켜줍니다. 땅 깊숙이 쉽고 빠르게 설치가 가능해 칠 단 드릴형 디자인과 아이피 육십오 등급으로 완벽한 방수 방진으로 기존 퇴치기들의 단점을 모두 보완한 두더지 퇴치기 제품입니다. 칠 단 드릴형 구조인 두장군 두더지 퇴치기는 꽂고 돌리면 설치 끝! 참 쉽죠? 얼마나 땅속에 깊이 박히느냐가 두더지와 쥐 퇴치의 핵심인 이유는 두더지와 쥐가 땅 표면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깊이에서 활동하기 때문입니다. 건전지나 충전지 필요 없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최대 백이십 시간 사용 가능한 두장군 두더지 퇴치기는 두더지, 쥐들은 생각보다 똑똑해 일정한 패턴은 학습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동물들이 학습할 수 없도록 강력한 삼순환 무작위 광역진동 설계와 두더지나 쥐, 뱀이 싫어하는 사백에서 천 헤르츠의 고주파수를 방출해 두장군 두더지 퇴치기 하나로 무려 약 구십 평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차별화된 여섯 가지 핵심 기술이 적용된 두장군 두더지 퇴치기로 효율적으로 퇴치해 소중한 농작물을 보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